안녕하세요, 로우입니다. 오늘은 제네쩔로 흑자를 보는 사냥터를 알아보려 합니다. 바로 가시죠. 일단 첫 번째 망용둥. 자리값이 비싸지만 쩔비를 많이 받는 곳입니다. 2대1의 경우에는 600, 600 또는 650, 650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물약값 등 매소 사용은 인피 없는 기준 1050만원. 인피 마스터 기준은 파일 50개 정도 덜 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 주말에 경쿠 쓰시는 분들이 많아 1대1 제네쩔 1400만원에 진행하였습니다. 제네쩔이 보통 적자인데 흑자 나는 사냥터입니다. 자리값이 비싸 길게 보고 사냥을 해야 합니다. 마력컷입니다. 렙 151 기준 1070, 렙 152 기준 1069. 네스트 골렘 2화 기준입니다. 두 번째 불숲입니다. 불숲 같은 경우는 2대1 제네쩔이고 1층 두 분에게 보통 300에서 320 정도 받습니다. 시간에 따라 금액은 달라집니다. 불숲은 딱 맨징이라 보시면 되고 찹템이나 기타템 판매하시고 공상 라투엔더 먹으면 플러스입니다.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스탠스 20도 노려볼만합니다. 다크코니언이 드랍합니다. 확실히 흑자 나는 사냥터입니다. 하루 10시간 사냥 기준 4천에서 5천 정도 벌었습니다. 물론 공상 라투가 잘 나와서 그렇습니다. 마력컷입니다. 렙 130 기준 959, 렙 133 기준 958. 마지막 망둥이 집부쩔입니다. 보통 지금 4대1절을 하고 있는 중이고 손님 3인 프리 1인. 손님에겐 300에서 330 정도, 프리에겐 30에서 50 정도 지원금을 줍니다. 물약값은 보통 200에서 300만원 정도 사용하는 듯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경신 프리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541절이라고 5인팟 4대1절을 하는 중입니다. 손님 4인의 비숍기사 1인. 비용은 프리가 없어 보통 250 정도 받습니다. 집부 기사가 힐 케어하고 그전엔 물약을 먹어야 합니다. 전체적인 손님들 쓰는 비용은 비슷하고 경험치도 비슷하거나 조금 더 먹습니다. 경신 프리를 구하는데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어 저는 주로 541절을 진행합니다. 마력컷입니다. 렙 153 기준 1077. 망둥이 드랍템입니다. 본피시 드랍템입니다. 이상 로우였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